졸업생 여러분 축하합니다. 학부모, 친지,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2009년을 뒤로하고 경희사이버대학교의 새 미래를 여는 시점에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함께 하게 돼서 큰 영광입니다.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이 지난 4년 경희사이버대와 함께한 시간은 어떤 의미가 있으셨는지요? 아마 각별한 의미가 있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학업에만 매진한 분도 있었지만 대부분 생업과 학업을 병행하면서 어렵게 받은 학위여서 아마 감회가 남다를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 어렵고 힘겨웠던 만큼 성취의 기쁨도 더욱 컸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모교 경희사이버대도 지난 몇 년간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무엇보다 설립 이래 지난 9년간 전 구성원이 열정과 노력을 거듭한 끝에 지난해 고등교육기관으로 전환을 이뤘습니다. 학문의 전당으로 또 지성의 요람으로 거듭나기 위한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2011년 개교 10주년을 앞두고 우리 대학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몇 가지 중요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올 연초에 발족한 기획위원회입니다. 학문적 수월성을 강화하고 교육 연구 기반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여러 가지 기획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5월엔 아까도 잠깐 브리핑이 있었습니다만 글로벌 타워가 착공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학의 염원이었던 공간 문제를 아마 해소하게 될 것입니다. 글로벌 타워로 명명된 최첨단 교육연구시설엔 우리 모두의 꿈, 세계로 뻗어가는 대학, 미래를 여는 대학이 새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이와 함께 글로벌 스튜디오 네트워크 사업도 새롭게 추진됩니다. 전 세계 문화, 예술, 학술의 거점 도시를 화상으로 연결하게 될 이 사업은 경희사이버대학뿐만 아니라 경희학원 전체에 또 다른 위상을 가능케 할 것입니다. 세계 도처의 전문가, 실천인의 지식과 지혜를 우리 교육 공간으로 초대하고자 합니다. 동시에 우리의 지식 콘텐츠를 전 세계에 알리게 될 것입니다.
글로벌 온라인 교육 체계를 구축해서 대학과 사회 그리고 세계가 필요로 하는 지식과 지혜 보고를 만들자는 것이 이 사업의 근본 취지입니다. 기획위원회 출범과 함께 대학원 설립기획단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계획대로라면 오늘 12월 첫 입학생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준비하는 대학원은 단지 또 하나의 사이버 대학원이 아닙니다. 21세기 보다 나은 미래 사회를 위한 보편 가치를 창출하는 학술기관으로 국내외 오프라인 대학원에서도 신선한 자극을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획을 통해서 경희사이버대는 미래 고등교육의 새로운 전범을 창출하고자 합니다. 학문의 미래를 선도하고 보다 나은 미래를 열어가는 대학사회의 또 다른 지평을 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경희의 새 포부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졸업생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볼 주제가 있어서입니다. 홀로서기와 함께하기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학위를 받는 순간부터 새 삶을 펼치시게 됩니다. 사회를 살아가는데 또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가는데 깊이 생각해 봐야 할 주제가 바로 홀로서기와 함께서기가 아닌가 합니다. 홀로 선다는 것은 여러분의 삶의 주역으로 생을 스스로 개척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인생관, 세계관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의 길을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말은 하기 쉽지만 실행에 옮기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깊이 있는 사유와 실천의 창조적 결합을 요청하기 때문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어렵고 힘겨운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 사회는 흔히 경쟁사회라고 합니다. 뛰어남, 빼어남, 우월함이 전제되지 않으면 뒤처질 수밖에 없는 것이 경쟁사회의 요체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사회에 순응하고 경쟁의 조건을 갖추는 것, 좋든 싫든 현실 세계의 구성 원리로 받아들여집니다. 성장의 논리, 지배의 논리, 치열한 경쟁 원리가 일종의 사회적 명령으로 우리에게 다가섭니다. 그러나 뛰어남, 빼어남, 우월함을 위한 홀로서기, 경쟁력 강화가 유일한 삶의 방편은 아닐지 모릅니다.
어느 학자의 표현처럼 우리 인간은 이기적 유전자를 지닌 존재일지 모릅니다. 장구한 진화 과정을 거치면서 사람은 강해져야만 했습니다. 남들보다 환경 적응력이 뛰어나고 뛰어난 무엇을 근거로 삶을 개척해야 했습니다. 홀로 선다는 것은 그래서 환경과 사회에 내던져진 우리가 자신의 자신을 위한 투쟁을 거듭하는 과정으로 받아들여지곤 합니다. 그러나 이 부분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살펴보면 또 다른 가능성도 있습니다. 부모님의 헌신적 사랑, 친지와 동료의 주변의 도움 없이 오늘 이 자리에 서 계신 분은 아마 많지 않을 겁니다. 때에 따라서는 도움이 되지 않는 타인의 역설적인 도움도 받으셨을 겁니다. 불편한 관계가 맺어져 주어진 관계와 현실의 불만을 때론 토로하기도 하지만 불편한 삶의 조건은 정신적 성숙의 자양분입니다. 사고의 지평을 넓혀주고 이해의 폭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홀로 산다는 것, 자신을 위해 산다는 것은 생명체의 숙명일지 모르지만 실제로 우리는 늘 타자와의 관계, 우리를 둘러싼 문화와 환경의 직간접적인 영향 아래 살아갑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경쟁의 또 다른 측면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타인을 누르는 우월적 지위와 지배의 관점이 아니라 수신과 심화의 관점입니다. 스스로 노력을 기울여서 좀 더 완성에 가까운 자아를 만드는 것입니다. 원숙한 인성과 역량을 키우는 일입니다. 이 개념은 타인을 배척하지 않습니다. 타인과 대상을 향해서 항상 열려 있습니다. 공감과 합의의 기반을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존재의 승인과 인정을 갈구하는 우리에게 어쩌면 더 깊이 또 더 넓게 와 닿을지 모릅니다. 나와 주위를 살피고 여건과 환경을 돌아보면서 서로 소통하고 조화를 이루려는 노력이 좀 더 나은 자아를 만듭니다. 품격 있는 수월성을 만들어냅니다. 함께 하려는 우리 모습에서 인정과 승인, 좀 더 큰 성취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합니다. 앞서 말한 경희사이버대의 비전, 미래 비전엔 바로 이런 뜻을 담고자 했습니다. 우선 대학의 학문적 위상을 올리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 격상은 단순히 경쟁력 강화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대학다운 대학을 만들고자 합니다. 교육 연구의 내실과 환경 개선을 통해서 대학의 새로운 미래를 열고자 합니다.
글로벌 스튜디오 네트워크 사업은 학문적 수월성에 더해서 미래 대학의 또 다른 기능, 대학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한 것입니다. 지구적 존엄을 구현하기 위한 시도입니다. 학술기관으로 우뚝 선 대학, 사회와 세계에 기여하는 대학, 이 두 가치는 학문과 평화의 전통을 쌓아온 경희학원의 정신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지향하는 공유된 미래를 향한 진취적 기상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넘어설 수 있는 힘은 바로 우리 안에 있습니다. 변화를 향한 힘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홀로 선다는 것은 이 변화와 창조를 위한 힘을 스스로 발견하는 것입니다. 내 안의 원숙함, 새로운 가치와 역량을 끊임없이 찾아내는 일입니다. 함께 한다는 것은 스스로 창조한 바로 이 힘을 자신과 타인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공공의 가치, 좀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쓰는 것입니다. 보다 나은 자신과 타인, 사회와 환경에 공유된 미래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함께함의 궁극적 목표가 아닐까 합니다. 홀로 서고 함께해서 여러분의 미래, 경희사이버대의 미래를 더욱 멋지게 만들었으면 합니다. 경희사이버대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